자, 여러분 잘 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공부해야 되겠죠? 이제 저번에 못했던 매개 변수로 나타내어진 함수의 미분입니다. 그럼 여기서 매개, 매개체라는 말 들어봤지? 뭔가 이어주는, 또 그래서 그 매개가 되는 새로운 변수로 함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미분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러면 미분 계수가 접선의 기울기니까 그때 접선의 방정식도 구할 수 있는 거 맞지? 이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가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사실 이 원입니다. 여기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중심이 원점인 원을 나타내는 방정식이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여기가 x, 가 원의 점 적어서 이게 x좌표, y좌표라고 하면 사실 이렇게 내려서 이게 x가 되고 여기 내렸을 때 여기 y가 되는 거지. 이거 직교좌표계라 그러거든. 근데 이 좌표를 나타내는 방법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요즘에 삼각함수 배우고 있으니까 설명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어떤 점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점의 위치를 원점으로부터 보는 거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랑 x축과 이루어진 이 x축과 이루는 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라. 그러면 요게 만약에 어, 원점으로부터 거리와 어, x축과 이루는 각이 하나로 주어지면 점이 한 개로 결정되거든. 그래갖고 얘들아 이렇게 보면 요 길이 얼마 나와요? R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요게 얼마라? x고 이게 뭐 나온다는 얘기야? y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맞지? 이게 이제 여러분 삼각함수 배웠잖아. sin 세타 하면 이게 삼각비의 확장이기 때문에 직각삼각형 필요한 거 맞지? 여기 직각삼각형 있습니다. 그럼 사인 세타는 뭐가 되지? r분의 y가 이렇게 되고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되는데 r분의 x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럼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x는 r 코사인 세타가 되고 y는 r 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되는 거 맞아? 그럼 사실 이거랑 이거랑 같은 식이거든. 이게 x, y가 떨어져 있지만 x, y 따로 돼 있잖아. 근데 똑같은 게 뭐가 있어? 여기 세타라는 걸로 이어져 있는 거 맞지? 여기에서 이게 매개 변수가 되는 걸 세타. 그럼 이게 이 식으로 다시 가려면 쓸 수 있는 게 뭔가 하면 이거야. 우리 많이 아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항상 각이 얼마 되든 항상 성립하는 거 일 되는 거 맞지? 그럼 사인 세타는 여기에서 뭘 되냐면 r분의 y 이거의 제곱이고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되는 거 맞지? 제곱해서 일 해주면 이거랑 똑같은 식 되는 거 맞죠? 이해 되는 거 맞아? 그래갖고 사실 이거 되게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매개변수로 나타내어진 함수는 뭔가 하면 이 원 위에 있는 점을 xy 말고 이렇게 r과 세타로 표현할 때 굉장히 많이 썼거든. 근데 이제 이게 뭘로 들어왔냐면 여기 이 차 곡선 할 때 쑥 들어오면 이 차 곡선을 이렇게 세타로 표현할 때 많이 쓰이겠지. 또 신기한 게 뭔가 하면 알고 보면 이 원의 방정식 함수 아니었어.
맞아? 함수 아니었지만 정의역을 나눠주면 음함수에서 말이야. 나눠주면 함수가 될 수 있었지. 그리고 사실 이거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 지금 세타로 매개돼 있는 거 맞지? 그러면 세타를 함수는 대응하는 거잖아. 이렇게 엑스와이로 대응시켜주면 또 함수가 돼. 여기서 x는 무슨 값이겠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실수 값이고 얘는 좌표가 되겠지. x좌표, y좌표 있는 얘는 r 코사인 세타, 얘는 r 사인 세타라고 두면 이건 한 개로 결정되기 때문에 여기 한 개로 대응되거든. 이건 함수가 돼. 얘는 이렇게 하면 두 개 됐었잖아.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면 음함수 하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매개 변수 하는 건 함수 아닌 것을 함수 되게 하기 위한 뭔가 노력이에요. 그래갖고 다시 한번 보면 예를 들어서 어, 이것도 한번 볼까? x가 이 코사인 세타고 y가 사인 세타야. 됐지? 그러면 야가, 야가 뭘로 매개돼 있는 거야? 세타 세타 이렇게 매개돼 있습니다. 얘들아, 요거를 이제 야가 어떤 곡선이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핵심은 여기 있는 이 식이야. 그럼 이거 바꿔야 되겠지. 음, 코사인 세타가 뭐랑 같아? 이분의 x로 같고 사인 세타면 얼마야? y 이렇게 되니까 제곱하면 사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얼마 되게? 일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요? 그거 뭐 어떤 이 차 곡선이 되는 거야? 타원이 이렇게 나오지. 아까 얘랑 다른 점은 얘랑 얘랑은 같고 얘는 다른 값을 이렇게 갖고 있었어. 이해돼요? 그래갖고 사실 보면 어, 이거를 좌표 평면에서 이렇게 본다면 어, x가 뭐에 해당, 해당되냐면 반지름이 이인 원이 이렇게 있는 거지. 그리고 반지름이 일인 원도 이렇게 있어. 얘는 이야. 얘는 음, 얘는 일입니다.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x값은 뭔가 하면 세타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이게 세타야. 그럼 여기 이제 이니까 쭉 내렸을 때 여기 x좌표 되는 거 맞지? 그럼 y좌표는 지금 반지름이 일인 거잖아. 그럼 요거 해당되거든. 그래갖고 사실은 이렇게 보면 찍어보면 x는 요게 되고 y는 이게 돼야 되니까 요 점을 말하는 거 맞지? 그래갖고 각 세타에 대해서 이 점들 모아오면 요런 타원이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여러분? 맞죠? 그러면 어, 여기에 사실 핵심은 이거였잖아. 맞지? 그럼 또 다른 게 뭐가 나올 수 있냐 하면 여기 있는 이 식에다가 위에 있는 식에다가 뭘로 나누냐 하면 코사인 세타로 나누면 어떻게 되는데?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누고 이거 탄젠트 제곱 세타 바뀌고 이거 어, 코사인 일이지. 그러면 나누면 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요거식 이용하면은 뭐가 나올 수 있냐면 x가 시컨트 세타고 y가 탄젠트 세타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돼요? 야가 지금 y가 되고 이게 x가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럼 어떤 식이 나오냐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일이라는 뭐가 나오게? 쌍곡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얘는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 이렇게 표현하는 거 말이야. 근데 이렇게 표현하는 건 잘 안 나왔거든. 근데 이게 매개 변수로 나타내준 함수가 이 이 차 곡선 들어오면서 아마 얘도 나오겠죠. 왜냐하면 뭘 나타내니까? 쌍곡선을 나타내니까. 이해돼요? 그러면 지금 원 나타내는 거 이렇게 있고, 아까 이거 원 있고 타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쌍곡선 있습니다. 그럼 이거 포물선 어떻게 될까요? 밑에 문제 삼에 있었어. 문제 삼에 이렇게 보면 이거 뭐예요? x는 t세제곱, y는 티 육제곱입니다. 그럼 이거 합쳐보면 y는 t세제곱의 제곱이잖아. t세제곱이 x니까 x의 제곱. 야, y는 x제곱이야. 그럼 뭐가 되게? 포물선 되는 거 맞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야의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 정의역은 뭘 말하는 거라? x값의 범위를 말하는 거 맞지? 이거 모든 실수 다 갖는 거 맞을까요? 한번 고려해 봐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우리 아까 한 거잖아. 야는 뭐가 나오겠어? 이게 탄젠트 제곱 t 플러스 일은 시컨트 제곱 t 이렇게 되니까 야가 y제곱 되고 이게 x제곱 되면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일. 아까 쌍곡선 나온다고 기억나는 거 맞지? 근데 이 범위에서 보면 누가 빠져있냐면 t가 이분의 파이인 게 빠져있, 왜 빠져있을까? 왜 빠져야 될까? 이것도 한번 고려해 봤으면 좋겠습니다.